어. 그림이 괴롭히지 마.
쌤이 제일 열심히 괴롭혀요.
자, 그럼 외웠지 이제 외웠지? F prime A는 이거 미분한 거에 A 넣으면 되는 거야.
음?
동의? 왜 이거 살아있으면 영 될 거 아니야.
여기요? 그럴 수도 있죠.
그러니까 여기 A 넣은 게 F prime A야. 맞아? 야, 규림아 너 이해하는 거야? 얘 미분한 거에 A 넣으면 된다는 거?
네.
아, 하자 그러면. 자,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야. 넘겨가지고 이 차 방정식 풀면 A는 이네 그냥. A는 이네. A는 이 차 방정식이니까. 되냐 규림아?
네. 음?
그럼 규림아, 그럼 군생활 끝났어 이제.
네.
다 결정됐으니까 이제 미분해서 일 넣으면 돼.
네.
어. 규림이가 아직 곱미분을 잘 몰라. 솔직히 이거는 완전히 한혜진 잘못이지 이건. 규림이 곱미분도 못하는 동안 우리 혜진이는 뭐 했나? 우리 규림 도와줘 알겠지? 혜진이 우리 맨날 규림 괴롭히기만 하고 감기 걸렸는데 막 규림은 또 옮으려고 자꾸 기대고 막. 근데 너들 야 어떻게 어 이십육 번 이십칠 번 막 다 있네?
슈퍼 풀파워로 안 나요?
어 근데 너희가 좀 쉬어야겠지? 고생했다. 자, 십 분 동안 쉬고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을 마무리하도록 합시다.
네.
두 시간 줄 알았어.
나 여섯 시까지 있으면 여덟 시간이야.
응?
아침 열 시부터.